자녀를 위한발원문. 자비하신 부처님, 밝은 지혜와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희 부부에게 사랑하는 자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제불보살님의 은혜이시며 저희 자녀로 하여금 좋은 인연 만들어주시고 나쁜 인연 멀리 하게 하시며 믿음 가운데 의로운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언제나 정법을 공부하여 지혜롭게 깊이 생각하고 생명의 귀함을 알고 남을 괴롭히지 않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금강역사처럼 강건하여 사랑과 진실로 우애 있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며 온갖 고난과 유혹에도 이겨내는 슬기와 용기를 주시고 말과 뜻과 행동이 부처님의 자비와 사랑을 배우며 의롭고 아름다운 인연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봉사하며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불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옵소서. 문수보살의 대지혜와 보현보살의 실천력, 관세음보살의 대자대비, 지장보살의 대원력으로 모든 생명에 크나큰 이익을 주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아이들의 모습을 보는 이나 이름을 듣는 이마다 저절로 악한 곳에서 벗어나 기쁨과 환희를 느끼며 올바른 지혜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오며 상대에게 너그럽고 정의를 존중하여 자신을 절제하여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내실 있는 삶을 추구하는 자녀로 성숙하게 하소서. 태산 같은 이상을 갖되 드러누운 풀잎처럼 겸손하여 부모, 형제와 이웃과 사회가 필요로 하고 또한 찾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끝없는 사랑과 광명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언제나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보호하사 이 세상 모든 자녀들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여 발원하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광명진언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스바라 프라바라타야 훔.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스바라 프라바라타야 훔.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스바라 프라바라타야 훔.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 바로 이제세바라야 모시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가루니가야 옴 살바바예 수다라나 가라야 다사며 나마가리다바 이마말레 바로기 제세바라다바 니라가타 나마가리나야 바발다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다감 다녔다. 오마로게 아로가 마시로가 시가란제 헤헤 하레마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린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 마라 마라 멀찌 헤헤 올로게 세바라 라미사미나사야 나베 사미사미나사야 모아자라 미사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아레바남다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짜모짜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가바사 날사는 바라 하리나야 마낙사바 아시다야 사바 마하시다야 사바 아시다유에 사바라야 사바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무카싱아 무카야 사바 파나마 하타야 사바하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슴나네 모다나야 사바하 마하라구타다라야 사바 바마사간타 니사시체타가린나 이나야 사바 메가라 살마이바 사나야 사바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바로기 제세바라야 사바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바로기 제세바라야 사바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바로기 제세바라야 사바.